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NHN KCP입니다. NHN KCP의 테마는 은산분리 오픈뱅킹 애플페이 언택트, 비대면, 전자결제 핀테크 솔루션 핀테크가 있습니다. NHN KCP는 1994년 설립되어 한국사이버페이먼트를 흡수합병하고 2023년 NHN KCP로 상호 변경함. 온라인 결제 사업부는 전자상거래업자 대상 전자결제 지불대행 서비스를 하고 오프라인 결제 사업부는 32만 개 가맹점 대상 부가통신망 사업을 영위함. 2024년 선불전자지급수단 발행업 등록 완료로 비즈니스 확장 및 비자와 코트라 주관 플랫폼 사업 참여, 2025년 무료 창업 컨설팅 앱 비벗 오픈 등 신성장 동력 확보 노력하고 있음. NHN KCP는 은산분리 관련주로 분류가 됩니다. 종목 이름 NHN KCP 테마 은산분리 오픈뱅킹 애플페이 언택트, 비대면, 전자결제 핀테크 솔루션 핀테크. 기업개요 1994년 설립, 2006년 KCP 합병 이후 온라인 전자결제, PG와 VAN 중심으로 성장해온 결제 전문 업체임. 업력 30년 내외로 대형 가맹점 중심 레퍼런스 보유함. PG, 오프라인 VAN, 정산 빌링 부정거래, 리스크 관리, B2B 현금 결제 O2O 등 전방위 결제 서비스 제공. 자체 플랫폼 고도화 및 간편결제 정기결제 등 상품 다변화 진행 중임. 국내 이커머스 플랫폼 사업자와 장기 파트너십 유지, 해외 가맹 확대와 계열, NHN, 과의 협업으로 cross-border 결제 영역 넓히는 중임. 신제휴를 통한 기업 고객 다변화 추진 중임. 재무 2024년 매출 전년 대비 증가. 대형 가맹점 거래액 확대와 신규 서비스 기여, 해외 거래 확대로 외형 성장 견인됨. 원가 판관비 통제로 영업이익 소폭 증가, 비경상비용 축소로 순이익 개선세 유지함. 고마진 부가서비스 비중 확대가 수익성 방어에 기여함. B2B 현금 결제 구독 결제 해외 cross-border 확대가 성장 동력. 다만 수수료 경쟁, 규제 보안 이슈, 경기 변수 등은 리스크로 존재하여 효율화와 대형 제휴 심화가 관건임. 은산분리 관련주 NHN KCP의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 1. 투자지표 분석 2025년 12월 23일 기준 KRX 장마감 NHN KCP의 시가총액은 6,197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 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곱하기 현재 주가입니다. NHN KCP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148위입니다. NHN KCP의 상장 주식수는 40,160, 611주입니다.
NHN KCP의 액면가는 500원이고 매매 단위는 1주입니다. NHN KCP의 PER, 주가 수익 비율은 13.49배이고 추정 PER은 13.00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29.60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6.31배, EPS, 주당 순이익은 1126원, BPS는 6,717원, PBR은 1.06배입니다. 연도별 EPS는 2022년 12, 870원, 2023년 12, 879원, 증가율 1.034%, 2024년 12, 1126원, 증가율 28.1%, 2025년 12, 2, 1148원, 증가율 1.954% 입니다. 연도별 EPS 증가율이 25% 미만으로 CAN-SLIM 투자에 적정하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연도별 ROE는 2022년 12, 19.35%, 2023년 12, 16.73%, 2024년 12, 18.71%, 2025년 12, 2, 16.51%입니다. 연도별 ROE가 17% 미만으로 CAN-SLIM 투자에 적정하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PBR과 BPS는 각각 2.07배, 7,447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0.65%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에 4.00이며 목표 주가는 20,040원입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는 442억 원, 420억 원, 438억 원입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는 349억 원, 352억 원, 453억 원입니다. NHN KCP의 재무를 보면 상장 폐지 위험이 낮아 보입니다. 최근 부채 비율은 115.06%이고 유보율은 1415.50%입니다. 200% 이하로 부채 비율이 적당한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2023년 결산 기준 업종별 재무 비율을 살펴보겠습니다. NHN KCP는 정보통신업에 해당하며 같은 업종에 325.0개의 종목이 있습니다. 1. 부채 비율. 업종 평균 부채 비율이 62.79%이고 NHN KCP의 부채 비율이 132.99%로 업종 평균보다 높습니다.
이는 기업이 성장을 위해 많은 부채를 사용했음을 시사하며 공격적인 자본 조달 전략을 의미합니다. 높은 부채 비율은 경제 상황 악화 시 재무 부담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장 기회가 크고 높은 수익성을 기대할 수 있다면 이러한 리스크를 감수할 가치가 있습니다. 높은 부채 비율을 가진 기업에 투자할 때는 해당 기업의 성장 전략이 성공할 가능성을 신중히 평가해야 합니다. 높은 성장 잠재력과 수익성 개선이 기대된다면 매력적인 투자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2. 총자산 증가율. 업종 평균 총자산 증가율이 10.09%이고 NHN KCP의 총자산 증가율이 12.13%로 업종 평균보다 높습니다. 이는 기업이 적극적으로 자산을 확장했음을 나타냅니다. 이는 성장 전략을 적극적으로 추진했음을 의미합니다. 높은 자산 증가율은 미래 매출 및 이익 성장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자산 증가가 수익성으로 이어지는지 확인이 필요합니다. 성장주에 투자하고자 하는 투자자에게 적합합니다. 특히 자산 증가가 매출 및 순이익 증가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면 장기적인 성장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3. 매출액 증가율. 업종 평균 매출액 증가율이 9.26%이고 NHN KCP의 매출액 증가율이 18.65%로 업종 평균보다 높습니다. 이는 기업의 제품이나 서비스에 대한 시장 수요가 증가했음을 나타냅니다. 지속적인 매출 성장이 기대되며 이는 기업의 경쟁력과 시장 점유율 증가를 시사합니다. 성장 가능성이 높은 기업에 투자하려는 경우 매출 증가율이 높은 기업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시장 확대와 신제품 출시가 지속될 경우 긍정적입니다. 4. 순이익 증가율. 업종 평균 순이익 증가율이 15.76%이고 NHN KCP의 순이익 증가율이 7.53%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비용 증가나 수익성 악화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수익성을 개선하기 위한 구조조정이나 비용 절감 전략이 필요합니다. 단기적인 어려움이 있는 기업이라도 구조조정 등의 개선 가능성이 있다면 저평가된 상태에서 투자 기회를 모색할 수 있습니다. 5. 영업이익 증가율. 업종 평균 영업이익 증가율이 8.17%이고 NHN KCP의 영업이익 증가율이 3.01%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핵심 영업활동에서의 효율성 저하를 시사합니다. 영업이익 개선을 위해 전략적 변화가 필요합니다. 단기적으로는 도전이 있을 수 있지만 영업 구조를 개선할 가능성이 있다면 저가 매수 기회를 노릴 수 있습니다.
6. 총자본순이익률. 업종 평균 총자본순이익률이 3.1%이고 NHN KCP의 총자본순이익률이 7.43%로 업종 평균보다 높습니다. 이는 자본을 효율적으로 사용하여 높은 수익을 창출했음을 의미합니다. 자본 효율성이 뛰어나며 이는 장기적으로 투자 수익률을 높일 가능성이 큽니다. 높은 총자본 순이익률을 가진 기업에 투자하면 자본 효율성으로 인해 안정적이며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7. 자기자본 비율. 업종 평균 자기자본 비율이 67.32%이고 NHN KCP의 자기자본 비율이 42.92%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자본 조달에 있어 부채 의존도가 높았음을 의미합니다. 부채 관리가 중요하며 경제 상황이 악화되면 재무 리스크가 커질 수 있습니다. 높은 수익성의 고위험 고수익 전략을 선호하는 투자자에게 적합합니다. 단, 부채를 통한 성장을 성공적으로 이끌었는지 신중히 평가해야 합니다. 2. 재무 분석. 1. 손익계산서 분석. 지난 실적 대비 매출액, 영업이익, 지배지분 당기순이익이 증가하여 높은 주가 상승이 예상됩니다. 매출액이 4년 평균 10% 이상 증가하여 아주 뛰어난 기업이라 볼 수 있습니다. 2. 재무상태표 분석. 현금성 자산이 매출액 대비 51.59%로 적정하지 아니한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5년간 매출채권 증가율 11.5%보다 직전 대비 증가율 3572.999999999995% 이 높아 원인에 대한 검토가 필요합니다. 3. 현금 흐름표 분석. 영업활동 현금 흐름보다 당기순이익이 더 큽니다. 일반적으로 감가상각비의 영향, 당기순이익의 가산으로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당기순이익보다 높으므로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당기순이익보다 낮은 이유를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영업활동 현금 흐름, 투자 현금 흐름, 재무 현금 흐름으로 보아 주로 영업활동을 통해 현금을 창출하고 이를 투자활동에 투입하면서도 여유 자금으로 차입금 상환과 배당을 실시하는 우량기업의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이는 가장 이상적인 현금 흐름 조합으로 꼽힙니다.
3. 차트 분석. NHN KCP의 2025년 12월 23일 기준 KRX 장마감 현재 주가는 15,430원이며 이는 전일 종가인 15,470원보다 40원 하락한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5일 종가들의 평균은 14,958원입니다. 현재 주식의 종가가 최근 5일간의 평균 종가를 상회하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상승 추세가 나타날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NHN KCP의 종가는 15,430원이며 NHN KCP의 현재 주가는 21이동 평균선 및 볼린저 밴드 중심선보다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는 최근의 주가 움직임이 상승세에 있음을 시사하며 주가가 통상적인 평균 수준보다 높은 수준에 있음을 나타냅니다. NHN KCP의 종가는 15,430원이며 NHN KCP의 현재 주가는 장기적인 흐름을 나타내는 지표 중 하나인 241이동 평균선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는 과거 240일 동안의 평균 주가를 나타내는 이동 평균선을 기준으로 주가가 위에 위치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상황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주가가 상승 추세에 있을 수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120일, 240일, 480일 이동평균선이 정배열을 이루고 있어 장기적으로 주식이 안정적인 상승 추세를 나타낼 가능성이 있다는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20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110%이므로 약세장이 아닌 경우 20일 이동평균선과의 이격도 상에서는 매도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RSI가 48.5%로 특별한 신호로 보기 어렵습니다. 다른 기술 지표나 시장 조건과 함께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금일 은산분리 오픈뱅킹 애플페이 언택트 비대면 전자결제 핀테크 솔루션 핀테크는 거래량 26만 6,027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4,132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의 거래에서는 각 거래원이 얼마만큼의 주식을 거래했는지에 대한 정보를 살펴보려 합니다. 이를 통해 시장 참여자들 간의 거래 활동과 주식 시장의 동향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56,306주, 미래에셋증권에서 36,823주, NH투자증권에서 30,452주, 모간스탠리에서 27,633주, 신한투자증권에서 20,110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신한투자증권에서 53,133주, 키움증권에서 40,281주, 미래에셋증권에서 33,425주, 삼성증권에서 24,572주, 모간스탠리에서 24,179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5일간 외국인 보유 비율 5.53%는 26만 6,329주만큼 순매수를 하였으며 기관은 6만 590주만큼 순매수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NHN KCP에 대한 개인적인 의견이었습니다. 투자 결정에 있어서는 개인이 사용하는 전략과 방법에 따라 결과가 다를 수 있습니다. 안전하게 투자하고 수익을 올리기 위해서는 자신에게 적합한 방법을 선택하고 신중한 분석이 필요합니다. 투자에는 항상 리스크가 따르므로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저의 의견은 참고 용도로만 이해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주식 투자에 관한 모든 결정은 투자자 개인의 판단과 책임에 따라 이루어져야 합니다. 제가 제시한 정보나 의견은 투자에 대한 일반적인 정보일 뿐이며 개별 투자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어떠한 투자에 대한 책임도 지지 않음을 알려드립니다. 은산분리 관련주 NHN KCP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